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의 루씨에어 화이트헤이븐 DC 142cm 실링팬을 만나보세요. 시원한 바람과 함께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 가능하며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루씨에어 레이더3 실링팬 132cm 화이트오크로 공간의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쾌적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53만원으로 당신의 공간을 업그레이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루씨에어 화이트헤이븐 플러스 플러스 실링팬 142cm 블랙 색상. 시원한 바람과 함께 공간의 고급스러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51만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7가지 색상 옵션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연출해줄 루씨에어 레이더3 실링팬 132cm 브론즈 모델을 만나보세요. 쾌적한 바람과 함께 더욱 시원하고 멋진 공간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루씨에어 레이더3 미니 실링팬 106cm 화이트오크는 공간의 세련됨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바람과 은은한 조명으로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를